9시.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오늘 밤 9시 전설의 다이아를 가지러 가겠습니다. 괴도 마커. 마커? 조커가 아니고? 아유, 진짜 조용해! 하하하, TV 재밌다. 아우, 시간, 어머나, 시간이 이렇게 됐네. 준비해볼까? 수리수리 마수리 순간이동 도착했군. 하치가 음식을 만드는 주방. 나는 괴도 마커. 하치가 아니지, 말치지, 말치. 실버에그, 쌍둥이 양간, 블루스타, 레드스타, 용의 여의주, 나폴레옹의 추억, 푸른 수정. 오늘의 훔칠 건 다이아, 로드 조커의 손목시계. 오늘은 이게 필요할 것 같아. 황금사과 한 5개 정도 필요하겠지? 아, 맞다. 입을 건 없지 오늘. 조비가 켜져 있는 걸 보면 위험한 것 같은데. 요걸 여기다가 요거를 아우, 진짜 독포션. 됐어요, 독포션. 너는 여기 있어. 약은 신발 잘 타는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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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치. 말치랬지. 하치. 넌 하치가 아니야. 마크님, 저는 고향으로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마크님. 내 이름은 잘하면서 자기 이름은 못하는 건 문제야. 잠깐만. 밤인지 아침인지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저기 크리퍼가 있단 말이지. 아침인 것 같고 뛰어내릴 뻔했어. 자동 예고장은 자동차와 함께 됐어. 아, 야, 바닷물로 점프해봤자 폭파해서 죽을 것 같은데. 크리퍼가 갔을 때 저거미도 하나 있을 것. 됐어, 지금이다. 아, 잠깐만.
물에서 기절했었던 거였군. 절대 죽은 게 아니었다. 어, 뭐야? Creeper. 일단 싸워. Creeper가 왜 이렇게 많아? 여기 creeper 마을이야? 뭐야, 저기도 creeper. 앞으로 뚫고 나가야 되는데. 이 검이 세긴 해도 creeper한테 안 박히지도. Creeper랑 해골이랑 같이 싸워서 동시에 죽는데. 뭐야 이건? 아, 알겠다. <laughs> 야, 오지마. 어, 야, 아! 이거 어떻게 된? 야, 주차장. 마크날드 주차장 부서졌습니다. 딱 한 칸만 부서졌습니다. 오, 야, 세상 끝에 뛰어. 세상 끝은 아니구나. 어, 이거 뭐야? <laughs> 그림은 여기 앞은 그림, 옆에는 유리, 옆에도 유리. 어? 뭐야, 그림이 그렇단 소리. 여기는 비밀 통로? 역시 다 열려있어. 역시 뻔뻔하고. 히앗! 뻔뻔하군. 여기도 막아놨어야지. 뻔뻔하군. 아우야, 여기 엄청난 걸 숨겨놨어요. 어? 문 하나야? 진짜 뭐야? 여기서 무슨 소리 나는데? 넌 없애기 전공이지. 내고도 안다는 게 특기. 뭐야? 막아도 또 거였어? 이게 호텔이었어? 어야, 야, creeper다, creeper. 야, 이거 잘못 만지다가 하는데 이거 핵폭탄. 아, 이건 좀 안 된다. 어, 이건 아이템으로 나오긴 나와서 좋긴 좋은데 내구도 같다. 이거 좋겠다. 출입 금지인데 왜 출입? 어, 뭐야? 냄새가 나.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이거 왜 끝이야? 뭐야, 한 칸씩. 이건 상관없겠지? 출입 금지면 뭔가를 숨겨놨다는 소리인데. 어, 잠깐만. 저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없애. 무기다. 불법 복제 무기는 왜 갖고 있는 거지, 얘네들이. 하마터면 내가 맞을 뻔했어. 역시 안 사라지는 걸 보면 발판이야. 다시 사라지자. 이걸 없애기 위해서 단단한 걸 걸려야지. 여기는 어디? 다이아다. 야, 다이아 사라지는 것도 아깝네. 일단, 후, 겨우 나왔네. 어? 여기가 그 말한 호텔인가? 물인가? 혹시 뭐, 요거랑, 요거. 엄청 깊숙하군. 뭐야, 방금 사과 먹을수록 빨라졌잖아. 봐! 뭔가 뿌려야 할 것 같은데. 이건 또 뭐야? 뭐야? 여기도 왜 뚫려 있는 거지? 끝이다. 달달달달. 어? 피스톤. 피스톤 왕자? 여긴가? 어? 다 찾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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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나? 경비원이 올 수도 있어. 빨리. 뭐야 이건? 저 물은 뭐야? 다시 한번 던져보자. 이것도 던져보자.
아우, 잘못 썼어. 어디, 어디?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지? 들리나? 내 이름은 레드와이, 미스터 레드 머니다. 레드 와이번을 이름 따서. 야, 그런 거 말하면 안 돼요. 넌 지금 미끼에 걸렸다. 그 유리 속은, 유리는 부술 수 없다. 왜 안 부서져? 그 유리 위에서 발사기가 있지. 이런, 거위 위에서는 발판이 있어야 열 수 있지. 그 버튼을 찾으면 네가 가져라. 알겠다. 찾아보지. 초스피드로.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뛰어? 이거 아니야? 맞는데. 아니, 잠깐만. 무슨 함정이 있을 것 같아. 없어갖고. 아니, 이럴 수가. 오, 전설의 보물들이다. 근데 전설의 에메랄드랑 다 왜 여기 있는 거지? 미스터 머니마니. 어떻게 된 거야? 오! 다른 것도 가져갈게. 예고한 대로. 패도 그냥 집어겠죠. 예고한 대로 전설의 다이아는 내가 갖고 갈게. 또잉 또잉. 조커 잡아라. 아, 맞다. 선물 주고 갈까? 어우. 뭐지? 아까 여기서 터진 것 같은데? 여기는 아무도 못 보게. 조커 잡아라! 절단. 일단은. 야, 공격을 못하니까 재미없다. 야, 이거 좋은데? 따샤, 따샤, 따샤. 야, 밀치기네. 히드라? 오오오. 좀비다. 저게 뭐야? 경비원들이잖아. 어, 뭐야?
좀비에서 애기 소리가 나잖아. 빨리 가자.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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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 기다리시던 좀비들. 아까 여기 있었지? 조커 잡아라. 아니, 마커 잡아라. 어떡해. 응? 이거 뭐야? 쓰지 말지도 모르겠네. 튀어! 됐다. 마커 잡아라. 3, 2, 1. 맞다, 미완성이지. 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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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기다려, 저건 일회용이야. 헛, 헛, 하치, 아니 말치. 그럼 여러분, 전설의 다이아는 내가 가져갈게. 그럼 바이바이. 아야, 진짜 내 머리. 죄송해요, 마커님. 아우, 야, 아우, 제발 제대로 좀 하려고. 와. 아, 말치. 칼이 좀 만들어줘. 야, 근데 목이 생겼다. 마시야. 야, 보물 진짜 많다, 얘들아. 로드 조커를 다시 만들어볼까? 그럼 괴도조커 다음, 괴도마커, 괴도만커, 만커입니다. 만커, 마커 아닙니다. 만커입니다. 그럼 다음에 봅시다. 뿅.